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부모님들께서도 가정에서 자녀들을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이 성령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시고 처음 교회도 세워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성령님께서 처음 교회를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 교회도 세워주셨어요. 우리가 성령님께서 세우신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기도, 그리고 사랑을 배우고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으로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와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